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판매자, 수출자, 그 다음에 구매자, 수입자 양쪽에서 공통적으로 쓰이는 그 인코텀즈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코텀즈는 10년마다 이제 개정이 되죠. 그래서 올해 2020년도 뭐 이미 이제 나왔지만 뭐 2020년이 됐다고 바로 쓰이는 건 아니에요. 어떤 것을 쓰느냐는 양사가 합의를 해야 됩니다. 수출자와 수입자, 구매자와 판매자가 우리는 2000 버전을 쓰겠어. 그럼 이제 2000 버전을 계약을 하면 돼요. 계약서를 통해서. 자, CPSM에서는 이제 주로 이제 인코텀즈 2010 개정된 판을 가지고 주로 이제 시험 문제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로 뭐 여러분들이 이제 수출이나 수입, 구매자, 판매자 하시는 분들은 보통 인코텀즈는 한 가지를 정해서 주로 쓰기 때문에 뭐 다는 몰라도 일부는 이제 아시고 있는 거죠. 자, 인코텀즈 CPSM에서는 주로 뭐 DDP, Delivery Duty Paid, 그죠? 그 다음에 Ex Works, 뭐 공장 출하 조건을 이제 얘기를 하겠죠. Ex Works. 그래서 이 Ex Works는 판매자, 수출자한테 유리하고요. DDP는 구매자한테 좀 유리합니다. 그러니까 뭐 유리하다는 것이 물건의 운송 중에 손상, 멸실, 분실, 파손에 대해서 뭐 Ex Works는 판매자는 신경 안 쓴다는 얘기죠. 자기네 공장에다가 딱 갖다 놓으면 실어 가세요. 만들어만 놓으면 되는 거니까. 이거 구매자가 모든 리스크를 가져가는 것이고, DDP는 구매자가 지정한 장소까지 도착시켜야 되니까 판매자가 <clears throat> 리스크를 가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주로 시험에는 이 두 가지 물어보는 것들이 좀 많이 나왔고, 그 다음에 구매자 입장에서는 뭐 DDP, 그러니까 뭐 어떤 액세서리 하드웨어가 있는데 뭐 손상이 비교적 쉬운 제품이다. 어떤 조건을 쓰는 것이 좋으냐? 그러면 이제 DDP겠죠. 그렇죠? 그래서 뭐 그런 이제 얘기들이 있고, 뭐 개정판에 뭐가 빠졌다 들어갔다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clears throat> 뭐 굳이 보실 필요는 없어요. 뭐 시험 문제 이런 걸 이제 물어보는 것들은 아니고, 그 다음에 뭐 이제 2010 버전에는 이제 이것 잘 안 쓰이는 D그룹이 이제 몇 개 빠지고 DAT와 DAP 이 두 개는 여러분들이 좀 알아두셔야 되겠죠. 뭐 네이버나 이런 데 들어가시면 자세하게 나오니까 뭐 이번 시간에는 DAT는 터미널 인도 조건이고 DAP는 지정 목적지 인도 조건이다 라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좀 확인해 두시고, 제가 한 가지, 두 가지 말씀드릴 것은 이게 미국 시험이다 보니까 CTPAT이라는 것을 좀 알아두셔야 돼요. 그래서 Custom Trade Partnership Against Terrorism, 그러니까 테러리즘에 대항한, 그러니까 국경 물류 보안 시스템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미국 내로 들어오는 모든 수화물은 비행기든 해상이든 사전에 출발지에서 뭐 마약이라든가 위험물질들이 포함되지 않았다, 실렸지 않았다라는 것을 인증을 해야지만 나중에 쉽게 통관이 가능하죠. 안 그러면 이제 시간이 오래 걸리거나 통관이 안 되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래서 CTPAT을 물어보는 문제가 간혹 종종 나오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통관을 해야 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릴 것 같다, 뭐 우려된다, 어떻게 해야 되느냐, CTPAT 인증을 받도록 한다. 뭐 물류회사나 관세사나 뭐 이런 이제 회사들이 그러면 아무래도 통관할 때 좀 더 빠르게 진행이 되는 거죠. 통관 자체 심사가 면제되는 건 아닙니다. 가끔 그런 걸 이제 물어보는데 면제는 아니고요. 그런 것들이 이제 뭐 랜덤으로 진행될 수 있겠구나, 또는 뭐 가끔 빠질 수도 있겠죠. 그다음에 빠르게 진행된다라는 그런 장점이 있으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여러분들이 반드시 좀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에 공동훼손이라는 문제 잘 나옵니다. 자, 공동훼손을 답으로 고르는 문제가 잘 나와요. 자, 이거는 해상 운송을 할 때, 그러니까 바다에서 배를 타고 이제 뭐 미국에서 한국으로 와요. 오다가 보면 이제 폭풍우나 풍랑을 맞을 수 있잖아요. 그럼 배가 침몰할 수도 있습니다. 그럼 이제 선장의 판단하에 배를 침몰시키지 않기 위해서 일부 선적되어 있는 그런 뭐 컨테이너 물건들을 바다에다 버립니다. 그렇죠? 바다에다 이제 버리면 나중에 이제 한국에 도착을 해요. 부산항에. 이제 선주 물건을 찾으려고 그랬는데 물어보니까 없어. 어떻게 된 거냐니까 중간에 풍랑을 맞아서 배가 침몰할 것 같은데 나의 판단으로 버렸어. 그럼 이제 어떻게 돼요? 선장이나 그 뭐 배를 소유하고 있는 그 선사한테 손해배상 청구를 할 수가 없습니다. 국제법상. 그럼 이제 어떻게 되냐면 그 나머지 회사들이 물어준다는 표현보다는 이제 어떻게 보면은 자기네들은 손해를 안 입었잖아요. 남이 희생을 해서 자기네 화물을 지켰으니까. 그렇죠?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화물을 지킨, 세이브한 회사들이 그 돈을 모아서 예를 들어서 그 보태주는 거예요. 그 손해배상에 대한 부분을 어느 정도 만회할 수 있게끔 기회를 주는 거죠. 그게 바로 공동해손입니다. 그래서 요것을 골라내는 문제가 한 문제 정도는 나오니까 이 부분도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